공관위에서 나한테 들고 왔길래 내가 김영선이 경선 때부터 열심히 뛰었으니까 그거는 김영선이 좀 해줘라 그랬는데 이게 말이 많네 당에서.
진짜 평생을 잊지 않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대통령의 자리는 법과 원칙을 입맛에 따라 휘둘러 왔던 당신이 있을 곳이 아닙니다. 분명한 선거법 위반이자 국정농단입니다. 윤석열 검사는 박근혜 대통령에게 징역 8년을 구형했었습니다. 대한민국 검찰의 국적이 바뀌지 않았다면 이번에도 동일할 것입니다. 공관위에서 나한테 들고 왔길래 내가 김영선이 경선 때도 열심히 뛰었으니까 그것은 김영선이 좀 해줘라 그랬는데 말이 많네 당에서. 이 통화 이후로 김영선 의원은 공천을 받는 데에 성공합니다. 명선생의 말대로 김건희 여사 뜻대로 윤석열 대통령이 직접 공천에 개입한 것입니다. 명선생 처리 안 했느냐, 이렇게 아침에 전화 오게끔 하는 게 대통령으로서 자격이 있는 것이냐, 윤상현과 통화했으니 보안 유지하고 취임식 오셔라. 김건희 여사의 말이 맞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대통령으로서의 자격을 상실했습니다. 대통령실의 거짓말이 제 발등을 찍고 있습니다. 탄핵의 사유들이 차곡차곡 쌓여서 이제 넘칠 지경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에게 마지막으로 조언합니다. 탄핵된 두 번째 대통령이 되기 전에 스스로 대통령 자리에서 물러나십시오. 선출되지 않은 권력이 국정을 농단했던 역사에 대해 겸허히 사과하고 박근혜 씨가 그러했듯 겸허하게 법의 심판대 앞에 서십시오.